아, 속보입니다. 스킵하지 마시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하지 말라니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예, 자네 키는 몇인가의 손석희입니다. 예. 오늘은 영화배우 한석구 씨를 어렵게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신지요?
안녕하세요. 한석구입니다.
아, 이른 아침에 촬영해 주셔서 무척 감사합니다. 예, 식사는 하셨는지요?
예, 간단히 집에서 맛있는 순간의 소리로 알려주는 요리를 먹고 왔습니다.
아, 한석구 씨가 너무 이른 아침이라서 정신이 약간 오락가락 하나 봅니다. 소리로 알려준다고요? 그런 요리가 있다는 게 믿기가 어려운데요.
얼마 전에 나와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정말 음식에서 소리가 난다는 게 사실인가요?
아, 예, 있습니다. 이 음식이 바로 소리 나는 음식입니다.
방송을 많이 쉬셨네요. 예, 세상에 음식에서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예. 겉으로 봐서는 별다른 특징이 없는데요. 예, 시청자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일 겁니다. 예.
아니, 나 진짜 이거. 아, 이거 제가 몇 번 얘기했어요.
아, 흥분하신 것 같은데 진정하시고요.
아, 이게 제가 믿기 힘드실까봐 이렇게 가지고 왔잖아요.
아, 제가 짓궂게 계속 물어보는 것 같은데요. 정말 이게 소리가 나긴 하는지 궁금합니다.
아니, 참. 아이고, 평소에 의심이 많으신가 봐. 아, 나 진짜. 야, 매니저! 전자레인지 갖고 와봐. 아, 진짜.
아, 한석구 씨가 전자레인지가 시간이 되면 띵 하는 소리야 헷갈리는 것 같네요. 예.
이것 봐요. 이거 제가 몇 번 얘기했어요. 소리가 난다 그랬잖아요. 예?
아, 정말 소리가 나네요.
내가 몇 번 얘기했어요. 예? 아, 진짜.
기계에서 나는 소리 아닐까요?
이게 소리 날 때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요? 이게 그래서 휘슬리쿡이라니까. 와, 이게 소리 날 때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요, 이게. 휘슬리쿡 얼마나 사람들이 휘둘리고 휘둘린 요리면은 휘슬리쿡이겠습니까?
소리가 나는 건 사실이고요. 그럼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포크는 필수죠. 예.
그만큼 맛. 얘가 알려주죠. 휘슬리쿡이요. 예?
예, 제가 참 이 맛을 좋아하군요. 진짜 셰프한 맛이네요. 와.
제가 몇 번 얘기했습니까? 이 휘슬리쿡이 맛있는 순간을 알려준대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 사람 말을 왜 상은 당신이 받고 얘가 맛있는 순간을 알려준다고요.
예, 지금까지 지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사는 한석구 씨와 함께했습니다. 다음에 초대되는 게스트가 누구인지 여러분들이 직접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뭘 진짜 진정한 너나 해.
예.
휘슬리쿡이 얼마나 휘슬쿡 요리 휘슬리 얼마나 휘둘리면 휘슬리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예. 성질 좀 calm down, calm down. 예.
예? 더 던져봐.
그만하라고, 그만, 그만.
아주 그냥 다 쳐낼 테니까 그냥.
예, 예.